안녕하세요. 고객에게 행복과 믿음을 전달하는 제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산 기장에 위치한 대지로 오시리아 관광단지 개발로 기장 주변의 공동주택 및 토지 등 부동산 가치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으며 그 여파로 임대 수요가 많아져 원룸 건물 가격도 많이 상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즉시 공동주택 등의 건축이 가능한 넓은 대지의 토지를 저렴한 가격 수준으로 급매로 매매하고자 하오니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시리아 관광단지 개발은 그 사업비가 칠조 사천억 원이 투자되어 이미 이케아, 롯데아울렛은 개장되어 운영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롯데월드, 친환경 리조트, 별장형 콘도 등이 개장되면 상시 고용인원 일만 이천 명의 숙소 임대 수요가 발생되는데 그 임대 수요를 기장 일대 원룸 등에서 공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공실이 없을 정도라 하니 앞으로 나머지 시설이 개장되면 원룸 임대 공급이 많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대지의 입지 조건은 기장 대청초등학교가 도보 육 분 거리, 기장 대청중학교가 도보 구 분 거리, 기장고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 기장 재래시장이 도보 십일 분 거리이며 기장읍 행정복지센터가 도보 팔 분 거리, 기장시청이 승용차로 오 분 거리이며 기장 사라 수변공원이 도보 사 분 거리로 주변 생활여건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이 대지의 세부 내역은 대지는 두 필지로 한 필지는 백구십사 평이고 다른 필지는 예순한 평으로 대지 면적 합계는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열다섯 평이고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대지는 두 필지로 대지 면적 합계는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주택은 한 채 있으나 현재 공실이며 즉시 건축 가능합니다. 주변은 주거 밀집지역으로 원룸 및 빌라 등 수익형 부동산 건축을 추천드립니다. 이 대지의 급매 금액은 십일억 원이며 평당 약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기장 지역 토지 시세가 평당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대임을 감안하면 저렴한 수준으로 급매로 매매하오니 적당한 투자처를 찾으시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부산 기장 급매로 나온 대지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하겠습니다. 부산 및 경남 지역 다른 부동산 매물도 접수하오며 유튜브 광고도 무료로 진행하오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